그러면은 법문을 들었을 때 무엇이 없다 하고 그거는 아니다 하고 계속 부정하고 없다 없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 저거는 본래 부처님의 본 모습에서 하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알아들으면 돼요. 부처님의 본 모습에는 뭡니까? 거짓도 없고 중생도 없고 욕심도 없고 탐심도 없고 집착도 없고 탐욕심, 분별심 이런 것이 없지요. 그러니까 계속 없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한문에는 이 없을 무자가 계속 들어가는 거야. 무아니 비설신이 무색성량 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전부 다 무자가 들어가는 거요. 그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부처님의 본 우리 진실된 그 불성의 참 모습에서는 그게 없다 이 말이야. 그런 것들이 중생이 없다. 그래서 그래서 없다고 할 때는 아, 저것은 부처님의 참 모습에 부처님의 입장에서 하시는 말씀이구나. 그리고는 또 이제 그 다음에는 무엇이 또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잖아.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 닦아야 된다, 공부도 해야 된다, 공덕도 지어야 된다, 어? 또 그리고 복도 지어야 되고 또 우리가 선행도 해야 되고 다 우리가 이걸 해야 된다고 그러죠? 그것은 뭐냐면은 중생의 입장에서 그 불심세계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이런 것이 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 부처님의 불심세계에서 없다고 한 소리를 여러분들이 그것만 받아들이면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해하기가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아, 그거는 우리가 가야 할 부처님의 세계에서 볼 때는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세계에 가기까지는 우리가 모든 것을 수행과 공덕과 복과 선행과 이런 걸 다 우리가 해야 된다. 이것은 이야기할 때는 아, 저거는 우리가 해야 되는 걸 이야기하는, 중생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에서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진금포와 잡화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본래 육조 혜능 스님의 그 달마 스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우리의 본 그 마음의 본성 자리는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고 진공인 상태고 그냥 분별심 그대로 응? 순수하다 이 말입니다. 그 순수한 그 마음에 그 이제 그거를 갖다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진금포라고 그래. 진금포. 순금만 파는 상점이다 이 말이요. 순금만 파는 상점. 그래서 진여불성에는 일법도 수용하지 않는다. 진여불성 자리, 부처님 자리에서 볼 때는 일체 모든 것을 갖다가 허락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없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다 없는 거다 이 말이야. 그렇지만 없는 것 가운데에 있다 이 말이야. 또 없는 데 빠지면은 무악하면은 아니 나도 없고 아무것도 허망하고 허무한 데 빠진다고, 그게 아니고 거짓이 없는 것이고 잘못된 사상의 귀신 그림이 없는 것이고, 그런데 지금 보고 듣고 그 없는 가운데서 사실을 다 보고 있잖아. 네, 내가 다 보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없으니까 사실을 사실대로 잘 본다 이 말입니다. 지혜롭게 잘 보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 집착하거나 욕심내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그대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가족 관계도 그렇고 부부 관계도 그렇고 그거 참 그렇게 살면은 무슨 재미가 있겠나? 그렇지 않아요. 거짓을 나를 붙들고서는 부부간의 사랑을 하면은 계속 집착을 하기 때문에 상대를 괴롭혀요. 괴로움을 줘요. 그러면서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 당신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러는 것이지 사랑 안 하면은 내가 왜 그러냐 하면서 날이면 날마다 고통을 주는 거예요. <laughs> 목을 쪼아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내가 없으면은 아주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대를 그렇게 편안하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그렇게 편안하니까 그 상대도 또 그러면 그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그냥 관심 없는 것이냐? 전혀 관심 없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깊은 깊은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배려해주고 이해해주면서 그냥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아주 안심된 생활을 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랑이죠. 이게 무슨 사랑이냐? 부처님이 하는 사랑이에요. 부처님이 하는 사랑이다 이 말이야. 부처님이 하는 사랑을 알려면은 무아가 돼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진금포라는 것은 그 본 부처님의 불심자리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불심자리는 내가 없는 상태에서 다시 사물을 갖다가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고 또 콩나물 값은 얼마고 쌀값은 얼마고 세상살이에 분명한 거는 분명하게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잡화포다 이 말이야. 예? 그 속에 다 모든 잡화 물건이 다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선에서는 이렇게 어렵게 이야기를 해요. 진금포와 잡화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